저는 오늘 무겁고도 결연한 각오로 내년 사월에 실시되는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얼마 전 저는 한 언론사 기사 제목을 보고 매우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 기사 제목은 세종시 출범 삼 주년 길을 잃다였습니다. 모든 내용에 동감하는 것은 아니지만 공감하는 내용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저는 행정중심 복합도시라는 애매모호한 정체성부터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부처의 대부분이 내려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종시는 아직 행정의 중심이 아닌 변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장차관은 여전히 많은 시간을 서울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과장은 세종시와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여의도를 오가느라 파김치가 됩니다. 국회의사당이 없는 세종시는 결코 행정 중심이 될 수 없으며 반쪽짜리 행정도시에 머물 것입니다. 세종시의 미래를 위해 국회는 반드시 세종시로 내려와야 합니다. 제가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 국회를 이전하여 세종시를 진정한 행정수도로 만드는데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일 안 하는 국회의원이 우리 곁에 도대체 왜 필요한 것입니까? 우리 세종시는 역사상 가장 백성을 사랑했고 백성의 행복을 위해 몸을 돌보지 않고 일했던 세종대왕을 기리고 그 정신을 이어받은 도시입니다. 백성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임금의 지위만을 탐닉했던 군주들은 후대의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일을 하지 않고 특권에만 젖어 있는 우리 정치 풍토를 개혁하는 데에도 앞장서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해찬 의원에 대한 평가 좀 한번 내려주십시오. 뭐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어떤 부분이 잘했고 이런.
순서를 바꿔서 제가 뭐 답변을 드리는 죄송합니다. 우선 그 이해찬 의원님의 그동안의 활동에 대해서 아, 제가 평가를 내리는, 이 자리에서 평가를 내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아, 나름대로 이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활동하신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그 평가는 제가 아닌 세종시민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하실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에, 좋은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우리 새누리당에는 저 외에도 어, 조관식 국회 입법정책위원회 상임 부회장님과 그리고 어, 김동주 변호사님이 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아, 두 분 다 정말 어느 분보다 손색이 없을 만큼 아, 훌륭한 국회의원 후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 이런 분들이 우리 당의 에, 경선 과정에 같이 참여하는 것이 새누리당에 활력을 불어넣고 당을 강하게 만드는 아주 바람직한 아, 요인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어, 새누리당 중앙당에서 정한 룰에 따라서 어, 공정하고 깨끗한 그런 경선을 통해서 어, 국회의원 후보로 선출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우리 나머지 두 분들과도 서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원 문제는 저도 많이 봤습니다. 아, 세종 시민들의 의견이 이렇게 양쪽으로 어, 갈리는 것도 봤고, 아, 상당히 좀 이 내용이 중앙공원 설치가 지금 아, 지지부진한 거에 대해서 분노하는 그런 시민들의 목소리도 충분히 보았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 중앙공원은 세종시가 세계적인 명품 도시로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원안에 근접한 수준의 그런 공원이 조기에 착공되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그 우리가 뉴욕의 뭐 센트럴 파크나 영국의 뭐 하이드 파크나 여러 가지 그 저기를 봤을 때 에, 그 도시를 정말 아, 기본으로 해서 상징적인 그런 공원이 어느 수준으로 자리 잡고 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는 어, 제가 당초 십구일 날 그 출판 기념회를 어, 어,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어, 그 후로 어, 출판 기념회 문제가 여러 가지 사회적인 지탄을 받으면서 아, 당에서도 그것을 좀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는 그런 권고 공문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십구일 날 출판 기념회를 하지 않고 아, 간단한 그, 음, 사무실 개소식을 해서 이렇게 차를 대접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것을 이제 우리 핵심 당직자들에게 이렇게 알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아, 아마 당에서 지금 아마 이 자리에도 아까 참석해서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에, 그 당의 실무자가 그 당원들에게 에, 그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 참여에 대해서. 어, 그것이 이제 통상적으로 이야기하는 아마 핵심 당직자의 그 범위를 좀 넘어서 아, 일반 당원까지 약 칠천 명에까지 이렇게 에, 문자를 보낸 것이 에, 통상적인 본인은 실무자는 보낸 사람은 이것이 통상적인 정당 활동 일환이다. 아, 정당의 어떤 당원들에게 정당의 주요 후보자가 출판기념회를 한다는 그런 사실에 대해서 알리는 것은 통상적인 정당 활동의 일환이라고 이렇게 봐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낸 거에 대해서 어, 이의가 제기가 들어왔고 그것을 아마 중앙선관위에서는 통상적인 정당활동의 범위를 좀 넘어선 것 아니냐 이렇게 에, 판단을 해서 어, 해당 그 실무자에게 주의 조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됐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어, 제가 뭐 직접 그걸 보낸 건 아니지만은 저희들 입장에서 이제 당연히 이제 참고로 알려드리는 그런 입장이었지만 어쨌든 그게 저희 출판 기념회와 관련되었다는 입장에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